엄마, 그거 알아? 엄만 형만 이뻐했어. 아버지는 한창 병원 흘리고 환자들한테 치여가지고 나한테 아예 관심조차도 없었고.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엄마 친구 중에 태릉에서 배나박 과수원하는 분이 있었어. 그 집에서 바베큐 파티한다고 초대했는데 엄만 그날도 형만 데려가더라. 나도 따라가고 싶었는데. 형 말이 배꽃이 눈처럼 휘날리는 과수원에서 소갈비 구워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고 자랑하는 거야. 난 그날 울다 잠들었고. 늘 엄만 이런 식이었어. 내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날 향한 눈빛은 아무 감정 없이 드라이야. 그러다 형 볼 땐 가득 사랑이 눈에 피어올라. 아니, 옛말에 이런 말도 있잖아. 애도 지 이뻐하고 미워하는 거 안단 말. 내가 언젠가 할머니랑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방에서 아픈 손가락 얘기하다가 엄마가 똑같이 배 아파 나왔어도 덜 아픈 손가락이 있다면서 유신이는 이상하게 정이 안 간다고. 봐, 형은 오지도 않았어. 나도 다신 엄마 안 볼 거야. 갈게.